현재 전세계엔 극소수의 프로가 있는데 먼저 브롤계 초특급 유망주 게스트, 유럽팀 토템 소속의 실제 프로 선수 엔젤보이 등등. 그런데 요분의 경우 계정 나이부터 심상치가 않으며 브롤러도 34개 있고 그중에 딱 15개만 만렙, 핵 홍보를 위한 클럽까지. 그 탓에 엔젤보이가 집중 감시를 해보았다는데 요새기는 단 한 판도 안 지는 모습은 물론 매칭을 함께 잡는 것조차 불가능. 핵을 통해 아예 독단적인 서버에서 플레이했다는 듯. 과연 빠르게 정지를 먹냐 안 먹냐가 관심사인데 진짜 핵 없이는 못 갈 정도가 맞긴 하세요.